클래스룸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학습 플랫폼을 이용해서 학생들이 직접 만들고 또 스스로 발표하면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수업. 어, 큰 틀에서 보면 이게 바로 구성주의 학습이라고 보면 되는데 어, 교사가 일방적으로 전달해주는 그런 지식도 있겠지만 그런 지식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가미를 해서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자기화를 시키는 그런 학습을 하고 있는 게 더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성주의 학습법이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지식을 구성해낸다는 이론인데요. 능동적으로 학습하고 학습자 간의 소통을 통해 다양한 과제를 해결해냅니다. 결국 학습자 중심의 교육이 바로 구성주의 교육법이죠. 하빈초등학교 역시 게임을 이용해 학습 동기를 높여 자기주도 학습이 되도록 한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들이 학교에 초대됐습니다.
보셨습니까? <laughs> 네.
바로 학부모 공개 수업이 있는 날인데요.
여가, 여가, 여가.
그동안 아이들이 어떻게 수업을 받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독특한 수업 방식에 걱정도 됐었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하고 갈까?
학부모들에게 처음으로 공개되는 수업, 과연 평가는 어떨까요?
오늘 이렇게 우리가 수업하는 거를 보러 저기 뒤에 한번 볼까? 부모님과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자, 부모님들도 한번 같이 지금부터 해보실 건데 아이들이 어떻게 하는지, 자, 이게 게임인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할머니도 같이 해드려. 여기 가서 같이 풀어.
학부모들도 이번 시간엔 학생이 되어 직접 참여해보기로 했습니다.
네, 지금 큰일 났습니다. 너 걸로 같이 풀어. 너 걸로.
학부모와 아이들 간의 수학 대결!
자, 여러분이 시작을 외치면 선생님이 배틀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자, 과연 승자는 누가 될지 자존심을 건 대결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부모님들 표정이 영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데요. 오랜만에 두뇌 회전 좀 해보려니 생각만큼 따라주질 않나 봅니다. 그래도 신이 납니다.
수학이 왜 재밌어졌는지 이해를 이제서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뭔가 틀에 박힌 게 아니고 뭐 진짜 게임을 뭐 즐기면서 뭐 서로 서로 뭐 하는 거 보니까 어, 저도 지금 잘 이게 헷갈리지만 재밌네요, 보니까.
부모님 세대엔 한 번도 접해보지 못했던 수업. 신기하기도 하면서 색다른 재미가 있습니다.
학부모들의 걱정과 궁금증이 어느새 다 사라진 듯하죠?
자, 자녀분들의 점수는 무려 팔천팔백칠십, 그리고 부모님들의 점수는 이천구백팔십으로 무려 점수차가 세 배나 났습니다. 자, 지금 수고한 자녀분들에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의구심이 있었죠. 그러니까 게임으로 수업하는 경우가 사실 이제 저희 애가 오 학년이니까 뭐 그렇게 많이 적용된 걸 본 적이 없었고, 오늘 오니까 아이들이 그 수준 격차도 많이 없고, 예, 많은 애들이 익숙해져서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학이 재밌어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재밌어졌냐니까 자기가 풀 수 있고 잘하게 되었대요. 종이로 문제 푸는 것보다는 저도 눈앞에 막 점수가 나오니까 그걸 많이 얻고 싶어서 저, 저조차 흥분하게 되는데 애들은 더 할 것 같아요.
틀에 박힌 수업 형식에서 벗어나 스스로 도전하고 지식을 쌓는 게임 수업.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새로운 학습 방법으로 아이들은 신나고 재밌는 공부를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수업을 지루해하는 아이들 때문에 고민이 많았던 매안초등학교의 김영빈 선생님. 다양한 수업 방식을